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삼월 삼십일 수요일에 십이 점 육 패치가 있었습니다. 자세한 패치 내용은 제가 따로 업로드 해놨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패치된 이후로 현시점 가장 좋은 일 티어 운영덱과 리롤덱 알아보러 바로 가죠. 우선 대규모 패치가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삼십여 가지의 챔피언들이 대거 공격력이 너프가 됐고 전 패치 일 티어 에이디 carry였던 이렐리아와 드레이븐이 너프가 됐어요. 그로 인해 에이디 빌드업과 최종 덱이 전 패치보다는 약해졌고 에이피 빌드업과 최종 덱이 일 tier로 급부상했습니다. 현 시점 좋은 에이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연미복 빌드업입니다. 신드라와 브랜드 빌드업이 있겠죠. 브랜드는 마나통이 작아서 블루가 잘 어울리고 신드라는 마나통이 커서 쇼진이 잘 어울립니다. 가장 좋은 각은 브이아이피가 뜨면서 어울리는 기물과 아이템을 주면서 빌드업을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육 레벨에는 블리츠크랭크나 카사딘을 추가해주면서 딜탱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빌드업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쌍발총 빌드업입니다. 선녀들의 기반에 코르키나 루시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주면서 빌드업을 합니다. 육 레벨에는 십이 점 육 패치에 스웨인이 버프를 먹었는데 스웨인한테 방템을 주셔도 좋습니다. 블리츠크랭크를 추가해주면서 앞라인을 보강해줍니다. 그리고 백스가 나오면서 사 비전 마법사를 넣을 수 있다면 삼녀들 사 비전 마법사 빌드업이 좋아요. 이런 에이피 빌드업으로 갈 수 있는 최종 덱 알려드릴게요. 마법공학 시비르 덱입니다. 십이 점 육 패치에 조정이 있었습니다. 시비르 공격력은 칠십에서 육십으로 너프, 마법공학이 rework가 됐는데 증강수에 따라 강해지고 초반은 약하지만 삼 스테이지 이후 강해집니다. 팔 레벨 기준 스쿼드입니다. 알리스타, 루시안, 스웨인, 자르반, 세주아니, 시비르로 육 마법공학 받아주고 배치를 알려드릴게요. 알리스타는 일 열에 배치를 하고 시비르는 상대가 블리츠가 없다면 사 열 좌우 끝열에다가 배치합니다. 알리스타는 가갑, 구원, 모렐로노미콘 같은 방템이 좋고 원탱을 세우기 때문에 가고일이 효율이 좋습니다. 시비르는 스태틱, 거학이 좋고 나머지 아이템은 구인수, 수훈도 좋아요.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일, 이, 삼 단계가 있는 분해기. 이 증강체는 아군 유닛들의 기본 공격이 대상 최대 체력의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마법 피해를 추가로 입히기 때문에 마법공학 시너지와 잘 어울리고 일, 이, 삼 단계가 있는 고전압. 이 증강체는 아군 유닛들이 치명타 피해를 받으면 주변 적들에게 백팔십의 마법 피해를 입히는 증강체인데 이 증강체 역시 마법공학 시너지와 잘 어울립니다. 약자, 알리스타 거신을 쓰기 때문에 약자 효율이 좋고 뇌진탕 펀치, 타격대의 치명타가 대상을 일 점 오 초 동안 기절시키는 증강체인데 시비르와 잘 어울리고 응급처치 키트, 유닛이 받는 모든 회복 효과와 보호막 효과가 삼십오 퍼센트 증가가 되는데 마법공학 시너지는 유지력을 올려주는 시너지이기 때문에 잘 어울립니다.
철갑은 알리스타를 쓰기 때문에 더욱더 앞라인에서 잘 버틸 수 있어서 좋아요. 다음으로 알려드릴 덱은 징크스 덱입니다. 우선 이 덱의 핵심은 구 레벨을 가야 하기 때문에 요들의 돈스쿱과 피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빌드업이 좀 까다롭지만 일 등 포텐 가능성이 높은 덱입니다. 첫 아이템을 방템을 먹냐 연운을 먹냐에 따라 다른데 방템을 먹었다면 초반에 좋은 아이템을 만들면서 빌드업을 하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방템은 초반에 효율이 좋은데 가시갑옷, 워모그, 구원, 가골 같은 아이템을 넣고 최대한 피관리를 하는 방법과 첫 아이템을 연운을 먹었다면 스태틱이나 쇼진이 나오면 바로 만들어주는 것도 좋아요. 핵심 아이템은 나중에 징크스한테 줄 스태틱이나 빅토르 쇼진입니다. 구 레벨 기준 스쿼드입니다. 백스, 스웨인, 직스, 아리, 말자, 빅토르로 육 비전마법사를 받아주고 징크스, 코르키로 쌍발총을 받아줍니다. 배치 같은 경우에는 백스와 스웨인을 앞라인에 세워주고 실코 앞에는 마나통이 큰 징크스와 빅토르를 배치해줍니다. 아이템은 백스한테 워모그, 가갑, 구원, 가골 같은 방템을 주고 징크스는 스태틱, 구인수, 거학, 정손 등 어울리는 아이템을 주고 빅토르는 쇼진, 복원, 정손 등 에이피 아이템을 주시면 됩니다. 이 덱에 좋은 증강체 알려드릴게요. 비전 마법사 덱이기 때문에 추가 비전 마법사를 주는 증강체가 좋고 유지력이 좋아지는 룬 보호막이 좋고 에이피 덱이기 때문에 마나를 회복시켜주는 명상과 돈이 필요한 덱이기 때문에 부익부와 이 덱은 빌드업이 까다롭고 구 레벨 가야 하기 때문에 피가 많이 부족한데 추가 체력을 주는 꼬마거인과 요들 빌드업을 타기 때문에 조합 아이템을 주는 조무래기 도둑들이 좋습니다. 난동꾼 레나타 덱입니다. 십이 점 육 패치의 대부분의 기물이 공격력이 낮아지면서 에이피 빌드업과 난동꾼의 빌드업이 좋아졌기 때문에 난동꾼 레나타 덱도 좋아졌습니다. 레나타가 죽으면 더 이상 피해를 입지 않는 너프가 있었고 세주아니 체력이 칠백오십에서 팔백오십으로 버프를 먹었습니다. 난동꾼의 안정적인 빌드업과 레나타 핵심 아이템은 블루, 총검, 모렐로노미콘인데 빌드업 단계에서 말자, 루시안, 코르키, 미스포춘이 잘 어울립니다. 이중 잘 뜨는 쪽으로 아이템을 주고 아이템을 줬으면 그 기물이 세질 수 있게 빌드업을 하다가 피관리가 너무 안 됐으면 칠 레벨에 레나타 한 마리를 찾고 가는 게 좋습니다. 팔 레벨 기준 스쿼드입니다. 세주아니, 바이, 탐켄치, 자크로 사 난동꾼을 받아주고 실코로 학자를 받아줍니다. 코, 바이한테 워모그, 가갑, 용발 같은 방템을 넣어주는 게 좋고 레나타는 블루, 모렐, 총검이 가장 좋습니다. 빅토르는 쇼진이 효율이 좋고 무대, 복원 같은 에이피 아이템을 줍니다. 이 덱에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레나타가 마나통이 작고 블루가 있어서 스킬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루덴의 메아리와 파란색 배터리 그리고 대천사의 포옹이 잘 어울리고 난동꾼 덱이라 근접하여 싸우는 상황이 많은데 고전압이 효율이 좋고 육 난동꾼을 가는 게 좋기 때문에 추가 난동꾼과 추가 집행자를 주는 증강체가 좋습니다.
다음으로 아리 덱입니다. 아리는 핵심 기물인 아리와 빅토르는 조정이 없었고 다른 덱들의 너프로 인해 간접 버프가 됐습니다. 십이 점 육 패치에 스웨인이 공격력이 너프가 됐고 스킬 피해량과 체력 회복량이 버프를 먹었네요. 백스는 공격력이 너프가 됐고 보호막 흡수량은 일, 이, 삼 성 다 너프입니다. 백스, 브랜드, 스웨인, 말자, 빅토르, 아리로 육 비전 마법사를 받아주고 실쿠가 있다면 학자를 받아주고 덧발이 있다면 좌우 끝열에다가 배치하고 없다면 한 칸 안쪽으로 배치합니다. 백스는 원탱을 세우기 때문에 수은, 가고일 같은 아이템이 잘 어울리고 가갑, 오모그, 구원, 용발 같은 방템이 좋습니다. 아리는 블루가 효율이 좋고 무대, 복원이 좋고 총검도 좋습니다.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범죄조직 아리입니다. 모르가나, 브라움, 자이라, 다리우스, 아리로 오 범죄조직을 받아주고 모르가나 혹은 브라움한테 아이템을 몰아주고 아이템은 워모그, 가갑, 용발, 구원 같은 방템과 모렐로노미콘도 효율이 좋습니다. 아리는 블루가 효율이 좋고 무대 복원이 좋고 총검도 좋습니다. 이 덱에 좋은 증강체 알려드릴게요. 비전 마법사 덱이기 때문에 추가 비전 마법사 시너지를 주는 증강체와 스킬을 자주 사용하는 덱이기 때문에 파란색 배터리와 대천사의 포옹이 좋고 유지력이 좋아지는 룬 보호막과 무대가 있을 때 보석 연꽃으로 딜이 더욱더 세질 수 있고 마찬가지로 주문 칼날도 좋습니다. 워익 덱입니다. 전 패치에서 일 티어 중에 일 tier로 좋았었는데 십이 점 육 패치에서 너프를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전보다는 좀 약해졌지만 여전히 일 tier인 덱입니다. 워익의 공격력과 회복량이 너프되었고 킨의 피해량과 지속시간이 너프되었네요. 우선 빌드업입니다. 삼 하하공학이 나오면 이런식으로 넣고 육 레벨에는 사 도전자 기반의 삼 하하공학 이 시계 티어 기준으로 오십 원 킵 해주면서 삼성작을 봅니다. 워익을 최우선으로 트린다미어, 킨을 추가로 삼성각을 보는 게 좋아요. 팔 레벨 기준 스쿼드입니다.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크와 워익은 같이 옮기는 게 좋고 워익이 선택의 팅이 안 당하게끔 안전하게 이 열 배치해도 좋고 일 열 배치하셔도 됩니다. 뒷라인에는 킨과 오리아나를 배치해줍니다. 트린다미어한테 가갑, 용발, 태블만 같은 방템이나 static을 주고 킨은 쇼진 정도 있으면 좋습니다. 워익은 흔히 많이 아시는 구인수, 거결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주검, 루난을 더 선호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템은 거결이나 생존템인 수은 같은 아이템이 좋겠죠. 이 덱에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추가 도전자 시너지를 주는 증강체와 하악공학 증강체가 좋고 저코스트 reroll 덱이기 때문에 공격속도와 이동속도를 획득하는 증강체와 도전자 덱이기 때문에 공격력을 얻는 나이프의 날과 평타 기반 덱이기 때문에 최대 체력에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는 분해기와 치명타를 입으면 주변 적에게 마법 피해를 입히는 도전학과 도전자 덱이기 때문에 육 점 오 초 동안 무장해제시키는 준비태세와 마지막으로 화학공학 기반 덱이라면 즉시 주입도 좋습니다. 루시안 덱의 장점은 덱을 유동적으로 갈 수 있어서 좋고 강해지는 타이밍도 빨라서 좋아요. 우선 빌드업입니다. 용병 빌드업과 요들 빌드업이 있는데 요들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삼요들이 나온다면 이렇게 넣고 육 레벨에는 비전마법사가 잘 나온다면 다 비전마법사 덱을 가고 갱플랭크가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넣어주셔도 됩니다. 피관리가 안 됐으면 삼 다시 이, 육 레벨에 reroll을 어느정도 치고 덱 안정화를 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팔 레벨을 갈 여유가 있다면 팔 레벨을 가는 게 좋고 그게 아니라면 사 다시 일, 칠 레벨에 reroll을 치는 게 좋아요. 팔 레벨 기준 스쿼드입니다. 유동적으로 덱을 구성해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사교계 증강체나 기물이 잘 나오고 사교계 위치가 좋다면 삼 사교계를 가면 되고 추가 비전마법사가 있다면 다 비전마법사 기반의 덱을 구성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백스는 앞라인에 세워주고 사교계는 루시안이 받으면 됩니다. 징크스가 나온다면 징크스를 넣는 게 좋겠죠. 아이템입니다. 백스한테 가골, 가각, 거결, 구원, 방템을 몰아주고 코르키는 스태틱, 모렐로노미콘 같은 util 아이템이 좋고 루시안은 효율면으로 봤을 때는 무대복원 조합과 백핵 거학이 좋은데 이 덱은 아이템보다는 루시안 삼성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루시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주면서 피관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삼성각은 백스와 루시안을 보면 되고 여유가 있다면 다른 삼 코를 삼성작 하셔도 됩니다. 이 덱에 좋은 증강체 알려드릴게요. 추가 비전마법사와 쌍발종 시너지를 주는 증강체가 좋고 삼 코 reroll 덱이기 때문에 삼에 깃든 힘과 공속이 빠르면 좋은 덱이기 때문에 후방 지연과 딜이 부족할 수도 있는데 루덴의 메아리로 보충할 수 있어서 좋고 에이피 덱이기 때문에 마나를 회복시켜주는 파란색 배터리와 reroll 덱이라 교환현장이 좋습니다. 이 덱은 제가 최근에 더 자세하게 업로드 해놨으니 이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우선 빌드업입니다. 질리언, 이즈리얼, 신지드로 삼혁신가를 받아주는 게 좋고 나머지 카밀, 트위치로 빌드업을 합니다. 팔 레벨 기준 스쿼드입니다. 오혁신가 기반의 워익, 트위치, 신지드로 삼화공학 받아주고 방템은 삼성각이 보이거나 먼저 찍힌 신지드나 카밀한테 몰아줍니다. 에코는 모렐로노미콘, 얼신 같은 util 아이템이 효율이 좋고 트위치한테 좋은 아이템은 무대, 라위, 루난이 가장 좋습니다. 배치 같은 경우엔 앞에는 기계꼬물 맨 앞에 넣고 트위치랑 에코는 같이 옮기는 게 좋습니다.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계산된 패배, 이골드와 무료 reroll을 주기 때문에 좋고 약 아무래도 템포가 느리다 보니 어느 정도는 피관리를 하면서 갈 수 있고 자가 복구는 혁신가 기반으로 덱을 구성하기 때문에 좋고 초고속 모드 역시 돈을 주는 증강체이기 때문에 좋고 일, 이, 삼 단계가 있는 약점은 에이디 아이템을 트위치한테 몰아주기 때문에 방어력을 무시하고 상대의 회복 효과를 감소시키기 때문에 좋고 마지막으로 경량급 저코스트 reroll deck이다 보니 일, 이 코스트 챔피언들의 능력치를 상승시켜주는 증강체여서 좋습니다. 탈론 덱입니다. 이 덱은 연미복 덱이라 브이아이피가 뜨는 게 좋습니다. 빌드업입니다. 이 암살자 기반의 앞라인에 마법공학이나 경호대 같은 앞라인을 세워주고 오 레벨에 삼 연미복이 있다면 넣어줍니다.
삼 다시 이 육 레벨을 찍고 reroll을 돌리면서 덱을 어느정도 맞춰줍니다. 암살자 관련 증강체와 기물이 잘 나온다면 사 암살자, 연미복 관련 증강체와 기물이 잘 나온다면 오 연미복으로 빌드업을 하는 게 좋고, 팔 레벨 기준 스쿼드입니다. 연미복 관련 증강체와 기물이 잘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연미복 위주의 덱을 구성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암살자 관련 증강체와 기물이 잘 나온다면 이렇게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탈론과 에코는 같이 옮기는 게 좋고, 블리츠크랭크는 탈론과 반대의 배치를 하는 게 좋습니다. 탈론의 첫 번째 공격은 출혈을 일으키는 효과인데 탈론이 먼저 때리고 블리츠가 끌게 되면 몸이 약한 뒷라인은 거의 죽습니다. 실코를 넣고 학자를 받으며 실코는 앞에 있는 아군 두 명에게 삼십의 마나를 부여하기 때문에 앞에 두 명을 배치합니다. 아이템입니다. 레오나한테 워모그, 가갑, 용발 같은 방템을 넣어주고 에코는 모렐로노미콘, 얼신 같은 util 아이템이 좋고 탈론은 고연포, 무대, 총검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정손과 수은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이 덱에 좋은 증강체 알려드릴게요. 추가 암살자 시너지를 주는 증강체가 좋고 암살자 기반의 덱이라면 자객이란 증강체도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체력이 떨어지면 모든 해로운 효과가 사라지는 연막과 연미복 기반의 덱이라면 추가 시너지를 주는 증강체와 특급 브이아이피 증강체도 좋습니다. 여기까지 십이 점 육 일 티어 운영덱과 리롤덱들을 알려드렸는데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나 보고싶은 덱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보고 업로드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구독자분들의 티어 상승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